김동연 더불어민주당 경기지사 후보가 초접전을 벌인 끝에 김은혜 국민의힘 경기지사 후보를 역전하며 당선됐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김동연 후보는 사십구 점 영육 퍼센트, 김은혜 후보는 사십팔 점 구일 퍼센트, 강용석 후보는 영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비율로 따지면 영 점 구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강 후보의 표는 김은혜 후보가 김동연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패하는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정치권에서 나왔다. 김은혜 후보는 개표 직후부터 계속해서 일 위로 치고 나가다가 이날 새벽 다섯 시 삼십이 분에 김동연 후보에게 역전을 허용했다. 그 뒤 격차가 벌어져 팔천구백십삼 표 차이로 경기지사 자리를 내줘야 했다. 강 후보가 가져간 오만 사천칠백오십팔 표가 결과적으론 뼈아픈 보수층 이탈표가 된 셈이다. 앞서 강 후보는 지난 사월 국민의힘 후보로 지선에 나서겠다며 입당을 신청했지만 국민의힘 최고위원회 투표 결과 강 후보의 입당안에 다수가 반대표를 던지며 불발됐다. 여론조사에서 막판까지 김은혜 후보와 김동연 후보의 오차범위 내 접전이 이어지면서 당내에서도 표 분산을 막기 위해 단일화를 해야 한다는 주장도 일부 제기됐다. 경기 성남 분당갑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해 김 후보와 함께 뛴 안철수 후보도 지난달 이십이일 여권 후보들은 하나로 돼서 나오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구도라며 단일화 필요성을 언급하기도 했다. 다만 김 후보로선 강경 보수 색채를 띤 강 후보와 단일화를 할 경우 중도 표심이 이탈할 것이란 우려가 컸다. 특히 강 후보가 지난달 중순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 전화가 와서 왜 김은혜를 공격하느냐고 했다고 주장하면서 대통령실과 진실 공방이 벌어졌고 민주당에서 윤 대통령의 선거 개입 의혹까지 제기하고 나서면서 김 후보의 부담도 커졌다. 강 후보와 악연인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단일화에 대해 강한 반대 입장을 펼치는 것도 부담이었다. 이 대표는 지난달 십칠일 단일화라는 용어 자체가 부적절하다. 여당 입장에서 대통령에게 선거 개입 의혹을 제기하는 세력과의 단일화는 검토도 할 이유가 없다며 단일화의 선을 그었다. 김 후보가 단일화에 대해 미온적인 입장을 보이는 사이 강 후보도 김 후보와 국민의힘에 대해 본격적으로 네거티브 공격을 하며 강경한 입장으로 돌아섰다. 특히 선거 막바지에 불거진 김 후보의 재산 축소 신고 의혹에 대해 강 후보 측은 재산 누락 신고는 중대범죄다. 김 후보를 사퇴시키는 것이 마땅하다고 공격했다. 이후 강 후보는 지방선거 이후 우크라이나로 출국 예정인 이 대표에 대해선 성상납 의혹이 해소되지 않았다며 출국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기도 했다. 양측의 앙금은 깊어졌고 결국 보수 후보 단일화는 무산됐다.
가지고.
이준석이 지방선거 끝나자마자 우크라이나로 출국한다, 이런 황당한 얘기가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그 출국의 얘기를 보면 누가 초청했다, 언제 간다, 어, 우크라이나 가서 일정이 어떻게 된다, 이런 얘기도 전혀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우크라이나로 간다는 겁니다. 어, 당대표가 가서 어, 할 일이 없습니다. 전쟁하고 있는 나라에 가가지고. 그리고 우리 어, 대한민국의 입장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집권당 대표가 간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이건 어, 해외 도피 의사를 명확히 표시한 거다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한편 보수 논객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는 강용석 후보에 대해 국민의힘에 대한 통렬한 복수를 했다고 말했다. 이일 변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강용석 후보 영 점 구 퍼센트, 약 오만 표. 기대 이하의 성적이나 공교롭게도 김동연 후보가 김은혜 후보를 일만 표 이하 정도의 간발의 차로 따돌리는데 결정적 기여를 해버렸다고 지적했다. 이어 강용석 후보는 자신을 무시한 김은혜 후보와 국민의힘에 대한 통렬한 복수를 했고 원래 자신의 목표대로 신당 창당의 길로 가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